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록 작성사항 3가지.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회의 개최 후 회의록을 작성하여 갖추어 두어야 한다. 회의록에 기록하여야 하는 사항 3가지를 쓰시오. 단 그 밖의 토의사항은 제외. 답, 개, 출, 심, 그. 1. 개최일시 및 장소. 2. 출석위원. 3. 심의 내용 및 의결 결정사항. 4. 그 밖의 토의사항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록 작성사항 3가지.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회의 개최 후 회의록을 작성하여 갖추어 두어야 한다. 회의록에 기록하여야 하는 사항 3가지를 쓰시오. 단 그 밖의 토의사항은 제외. 답, 개, 출, 심, 그. 1. 개최일시 및 장소. 2. 출석위원. 3. 심의 내용 및 의결 결정사항. 4. 그 밖의 토의사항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록 작성사항 3가지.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회의 개최 후 회의록을 작성하여 갖추어 두어야 한다. 회의록에 기록하여야 하는 사항 3가지를 쓰시오. 단 그 밖의 토의사항은 제외. 답, 개, 출, 심, 그. 1. 개최일시 및 장소. 2. 출석위원. 3. 심의 내용 및 의결 결정사항. 4. 그 밖의 토의사항.